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인 쉽고 간단하게 핵심만 알려드리는 박 대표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비트코인 캐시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자, 이 비트코인 캐시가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대량의 거래량을 수반하면서 상당히 탄력적인 모습이 포착이 되었습니다. 자, 백 퍼센트 이상 급등하기도 했었는데요. 하지만 아쉽게도 고점을 찍은 다음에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이 나타나고 있죠. 자, 근데 지금 이 기간 조정이 나타나고 있는데 서서히 저점이 높아지고 있고, 더군다나 전일 같은 경우에서는 오랜만에 또 거래량을 실리면서 장대 양봉을 형성하기도 했습니다. 물론 아쉽게, 조금 아쉽게 위에 꼬리가 길게 달리면서 전강 후 약으로 마감이 되었는데요. 자, 그래도 일단은 거래량이 계속 유지가 되고 있다라는 점, 그리고 저점이 높아지고 있다라는 점은 상당히 긍정적으로 볼 수가 있어요. 자, 더군다나 요즘 이 코인 시장에 대해서 긍정적인 이야기가 나돌고 있는데, 자, 지금 이 힘받는 이천이십사 비트코인 랠리설 이티에프의 반감기까지 호재 넘치네라는 기사 제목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장기 투자 물량 역대 최고치, 그리고 내년 삼월 이티에프 상장 여부 나올 듯, 이런 이 이티에프에 대한, 비트코인 이티에프에 대한 승인 기대감이 형성되고 있고, 또한 가장 빅 이벤트라고 볼 수 있는 이 반감기까지 나와 있습니다. 그렇다는 것은 내년 이천이십사 년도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도까지는 또 한 번 불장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주목을 하셔야 되는데, 그렇다면은 이 비트코인이 간다는 것은 코인 시장이 좋아진다는 뜻이고, 비트코인 캐시이기 때문에 아마 같이 연동되면서 크게 급등할 수가 있습니다. 차트를 조금 길게 놓고 보게 되더라도 과거에 어떤 흐름이 나타났느냐, 여러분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정말 믿어지지 않을 정도로 대시세를 분출했었던 게 바로 이 비트코인 캐시예요. 자, 그만큼 비트코인이 급등한다면은 이 비트코인 캐시도, 캐시도 역시나 같이 연동되는 흐름으로 대시세를 분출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는 것은 이거 여러분들 뛰어넘고 또 한번 사백만 원, 오백만 원 갈 수 있기 때문에 충분히 현재 시점에서 여러분들 반감기에 항상 그러했듯이 다섯 배, 열 배, 스무 배 폭등장, 불장 다시 한번 도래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 만큼 지금 현재 상당히 지루하고 재미가 없더라도 아직은 여러분들 매도할 타이밍은 아니고요. 조금 힘드시겠지만은 그래도 버텨야 되는, 보유를 해야 되는 그런 구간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더군다나 지금 이 비트코인이 어제도 지금 이 급등이 나타났었죠. 자, 비-, 똑같이 위에 꼬리가 길게 달렸었는데, 자, 이 비트코인 여러분들 지금 어떤 식으로 움직이느냐, 이 코인도 똑같이 움직이고 있죠. 비트코인 캐시랑 어떻게 보면 비트코인 캐시가 따라 움직인다고 볼 수가 있는데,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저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는 것은 이제 곧 다시 한번 직전 고점을 돌파하는 시도가 멀지 않았다.
곧 다시 한번 고점을 돌파 시도가 나올 것이고, 이번에 고점을 돌파하게 돼 버린다면은 대기 매수세와 함께 추가적인 급등이 나타날 수가 있어요. 그렇다면은 비트코인 캐시도 마찬가지로 직전 고점 돌파 시도가 나올 것이고 추가적인 상승이 더 나타날 수 있는 만큼 현재 구간에서는 상당히 메리트가 있는, 매력 있는 주가의 위치다라고 언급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 만큼 여러분들 잔파동에 흔들리지 마시고요. 지금 추가적인 상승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멘탈 잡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현재 이 구간에서 고민이 되실 거예요. 관망을 해야 되는 건지 매도를 해야 되는 건지 더 끌고 가야 되는 건지 고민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래도 개인 투자자가 가장 힘들어하는 게 바로 이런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기 때문인데요. 왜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 어렵냐? 자료와 정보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야기 나오는 것이 세력에 대한 손바뀜이 나타나면서 추가적인 시세 분출이 나올 수 있을 것이라는 자료와 정보가 돌고 있는데요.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바로 이 비트코인 캐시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정리한 거 그냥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 받아가셔서 도움되길 바라겠습니다. 대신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세요. 자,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전화번호로 비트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집 안에는 신규 매수, 추가 매수, 목표가와 손절가가 있고요. 세력에 대한 평단가와 향후 시나리오까지 하나 빠짐없이 모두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상세히 나와 있기 때문에 자료집 보시고 시키는 대로 따라만 해주세요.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전화번호로 비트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자료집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도움을 한 가지 더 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에 알트코인으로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거래량이 증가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동안 숨죽여 지내던 알트코인이 바닥에서 거래량이 증가하자 급등하는 코인이 발생하고 있는데요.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을 보이던 코인들이 거래량이 급증으로 하락 추세를 벗어나 또는 지루한 횡보를 보이던 것이 이전과는 전혀 다른 백팔십 도 틀린 상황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당연히 이 알트코인에 주목을 해야 하는데요. 돈이 몰리는 곳에서 매매에 임해야지 큰 돈을 벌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구독자분들에게 최근 들어서 코인 관심 종목을 공개해 드리고 있는데요. 그 결과 확실히 서서히 뭉칫돈이 몰리면서 하나둘씩 급등하는 코인이 속출하는데, 제 이 영상들을 보면은 제가 어떤 코인을 추천했는지 아마 확인이 가능하실 겁니다. 자, 저는 절대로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미 급등한 종목에는 관심이 없는데요. 이런 종목은 결국 고점에 물려서 큰 낭패를 보기 일수이기 때문입니다. 아직 바닥권에서 상승하지 못하거나 고개를 서서히 들고 있는 상승 초입 구간에 있는 코인을 매수해야지 여유롭게 수익을 달성하고 있고요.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이 영상과 함께 문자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모든 종목들 급등하기 전 바닥권에서 공개를 해드려서 아마 여러분들 여유롭고 편안하게 수익을 달성을 하셨을 거예요. 자, 여러분들 그랬기 때문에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이 이렇게 수익 인증을 보내주셨는데요. 뭐 적게는 사 퍼센트 그리고 적게는 뭐 팔 퍼센트 이렇게 수익이 나신 분들도 계시지만은 보통 이십 퍼센트 그리고 뭐 삼십육 퍼센트, 사십 퍼센트 이렇게 꾸준하게 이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수익을 달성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단 하나의 거짓 없이 백 퍼센트 구독자분들의 실제 수익률 현황이며 매일같이 정확한 타점이 오면 관심 종목을 공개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서는 뭐 오십 퍼센트, 십육 퍼센트, 뭐 칠 퍼센트 이렇게 수익률이 다른데요. 자, 적게 먹은 분들은 뭐 안전하게 십 퍼센트 미만에서 수익 실현 달성하시는 거고, 절반 수익 실현 하시는 분들은 뭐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추가적으로 가져가면서 수익을 극대화시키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 뭐 스레스홀드, 뭐 헌트, 토박 토큰, 자, 이런 종목들 급등을 했었죠. 자, 정확하게 저점에서 급등하기 전에 공개를 해드려서 이렇게 경이로운 수익률을 달성할 수가 있습니다. 자, 매일 백 퍼센트 무료 단타 코인을 받는 방법은 아주 간단한데요. 자, 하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전화번호로 코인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전화번호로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내일부터 바로 단타 종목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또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지금 너무 급했는데 좋은 내용 감사하다. 구독하고 문자 드렸어요. 자, 마음고생 심했었는데 고맙습니다. 자, 그리고 너무 감사하다. 방송 잘 보고 있다. 구독하고 도움받고 싶어요. 신기한 기법 너무 유익하나요? 등등 제가 여러분들한테 공개를 해드렸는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셨기 때문에 제가 또 심혈을 기울여 코인 발굴에 힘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감사하게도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고요. 자, 여러분들 내일부터 당장 문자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자, 이분처럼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로도 종목명 매수가 목표가 한 번에 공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반드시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최근에 룸 네트워크 급등하기 전에 공개해드려서 뭐 짧게는 팔 퍼센트 수익 났고요. 크게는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수익이 났는데요. 자, 이제는 남일이 아니다. 여러분들도 수익을 얻어 가실 수 있습니다. 더 이상 우왕좌왕 방황하지 마시고 저랑 같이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처음에는 저랑 같이 하는 것이 처음이기 때문에 큰 자금으로 하지 마시고 소액으로 진행하시다가 만약에 여러분들이 진짜 수익이 발생한다 싶으면은 그때부터 투자 비중을 조금씩 조금씩 늘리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알려드릴게요. 자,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여러분들에게 곧바로 무료 추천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